안녕하세요, 인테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갤럭시 워치 스트랩을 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바로 UAG 코리아에서 제공을 해주셨고요. 20mm 제품 3개, 22mm 제품 1개, 총 4가지 종류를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최근에 갤럭시 언팩이 있으면서 워치 5가 나왔죠. 그 워치 5와도 호환이 되는 제품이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구독자 이벤트까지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4가지 제품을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디테일샷을 먼저 보고 오실게요. 스트랩에도 사이즈가 있습니다. 22mm 그리고 20mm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자, 워치3 이전에 출시했던 제품들은 사이즈가 좀 큰 제품들은 22mm 스트랩이 호환이 되고요. 작은 제품들은 보통 20mm 제품이 호환이 됩니다. 자, 그런데 워치4로 넘어오면서 전 제품이 20mm 제품과 호환이 되는 상황이 되었어요.
이번에 워치5 같은 경우도 전 제품 20mm 호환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제품을 어떻게 구매를 했나요? 좀 큰 사이즈들은 보통 남성분들이 구매를 하셨고 작은 사이즈 제품들은 여성분들이 구매를 했죠. 그래서 UAG에서도 아마도 20mm 제품은 상대적으로 스트랩 길이가 좀 짧고 22mm 제품은 스트랩 길이가 상대적으로 긴데, 요 워치4가 넘어오면서의 대응을 조금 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20mm 제품으로 통일된 이 상황에서 스트랩 길이 옵션이 없습니다. 환불을 해주는 쪽으로 대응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것도 저는 좋은 제도라고 생각은 합니다. 써봤는데 생각보다 줄이 짧아서 맞지 않으면 7일 이내면 반품이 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손목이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20mm 제품을 착용하는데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액티브 스트랩, 건빨 조합이 돋보이는 제품인데요. 저는 이렇게 무난하게 착용이 됩니다. 주변의 지인한테도 제가 사용기를 한번 들으려고 대여를 해줬었는데 그분도 운동도 많이 하고 좀 그래도 덩치가 있는 분인데 어렵지 않게 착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손목이 다른 사람들보다 유난히 두껍다가 아니면 생각보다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20mm 제품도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스트랩이 이렇게 연결되는 부위가 특색이 좀 있습니다. 재질도 일반 플라스틱이 아니라 금속 재질로 되어 있어서 약간 무게감을 주기도 하는데요. 안정감이 있습니다. 자, 체결할 때도 이 찍찍이가 은근히 내구성이 좀 있어요. 쓰다 보면 좀 약해질 수는 있겠지만 지금 제가 받고 한 열흘 정도 사용을 한 거거든요. 처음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괜찮았습니다. 좀 워치가 심플하다 보니까 밋밋할 수가 있는데 캐주얼을 즐겨 입는 분들이라면 저는 상당히 포인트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이제 정장류의 옷을 입으신다면 이게 오히려 거슬릴 수가 있겠죠. 외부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저는 적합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사용기를 요청했던 선배도 괜찮다, 뭔가 땀이 많이 차지도 않고 쾌적하게 사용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분이 이제 땀을 많이 흘리기도 하시고 그런 물기 있는 데서도 일을 많이 하셔서 냄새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냄새를 한번 맡아봤는데요. 지금 다시 한번 맡아볼게요. 냄새가 나지 않아요. 이게 통풍이 잘 된다는 얘기예요. 좀 땀을 흘리는 환경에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괜찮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나토 스트랩입니다. 밝은 그레이 계열의 색상인데요. 딱 보자마자 이거는 클래식 제품과 어울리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체결을 해보니까 제 눈에는 역시나 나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어떠실지 모르겠는데요. 자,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문제가 하나 있죠. 밝은 색상이다 보니까 이염과 오염에 조금 취약해요. 이 스트랩의 두께도 상당히 얇아요. 폭만 좁은 게 아니라 두께도 얇기 때문에 손목에 찼을 때 이물감이 없더라고요. 한번 제가 또 착용을 해볼게요.
저 UAG의 마크도 은근히 포인트가 되는데 생각보다 이 로고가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지인의 사용기를 들어보니까 줄이 얇은 거는 또 호불호가 나뉘더라고요. 저는 이물감이 없어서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손목을 이렇게 안정감 있게 감싸는 맛이 좀 없다라는 평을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취향 차이가 좀 있을 수는 있겠는데 그냥 단순 색감만으로 봤을 때는 이 클래식 라인업과 밝은 회색은 저는 찰떡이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체결되는 부위가 은근히 또 포인트가 있어요. 그냥 아주 무난하지가 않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22mm 스트랩을 받았는데요. 워치3 45mm 제품과 호환을 시켜 봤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22mm 스트랩이 생각보다 안정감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착용을 해보니까 확실히 다르긴 하더라고요. 구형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이 스트랩을 껴놓고 나니까 워치 3를 좀 차고 다닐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이 색깔 조합도 좋았고 구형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이 워치 3의 디자인도 지금 차도 세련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만큼 스트랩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카우트 스트랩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기본 제품과 재질이 거의 비슷해요. 이런 실리콘 재질로 물렁물렁 하고요. 탄성이 좋습니다. 스카우트 제품 같은 경우는 기본 제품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막 특별한 포인트가 있진 않아요. 그래서 기존 스트랩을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는데 사용감이 많이 생기고 뭔가 교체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이라면 스카우트 제품을 사용하셔도 무난하게 만족하실 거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워치5가 출시가 됐기 때문에 워치5도 구매를 했고요. 도착을 하면 이 제품들도 한번 제가 체결을 해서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도 디테일샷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벤트 안내를 하겠습니다. 여기 네 가지 제품 한 분씩 선정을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참여 방법은 기존처럼 채널 응원 한마디 해주시고 어떤 제품 원하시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2주 정도 신청을 받고 쇼츠를 통해서 당첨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이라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UAG 코리아에서 제공받은 제품들이 휴대폰 케이스, 그리고 태블릿 케이스, 스트랩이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스트랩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신제품이 나오면 그 제품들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